자, 감기 걸렸어요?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로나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열은요?
별 없어.
그럼 됐습니다. 이제 필살기가 끝나기가 3주 정도 남았죠. 3개월이 사실 해보면 어때요? 짧죠?
네.
뭐 한 것도 없이 뭐 셀러 시작도 안 했는데 3개월이 지났잖아요. 촬영용으로 들어가는 컨텐츠 말고 비방용으로도 많이 얘기를 했지만 거의 이 위탁업계에 돌아가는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들으셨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결과는 가는 것 같아도 결국 노가다 작업하고 해야 되는 거는 본인이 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안 만들어지는 구조거든요, 이게. 결국 그 DB를 양산하고 어떤 그 노력들을 투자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인 거고, 이제 웬만한 정보를 듣고서는 잘 안 흔들릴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어떻게 돈을 벌고 저 플랫폼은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떤 거고를 판단할 줄 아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이게 별거 아닌 시간 같지만 우리랑 같이 보낸 이 시간들이 없었으면 3개월을 어느 한 사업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분석하기가 힘들 거예요. 조금 해보다가 좀 나만의 방법 쓰고 유튜브 짜집기 해서 요거 테스트 저거 테스트 해보다가 안 되면 바로 구매 대행을 해볼까. 또 구매 대행 또 저거 찔러거리다 또 안 되면 바로 사입을 해볼까. 어떤 걸 선택해도 이제 똑같다는 걸 알겠죠. 궁극적으로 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판매 방법 잘 모르고 마켓 등급 안 높고 어떤 제품을 소싱해서 어떻게 팔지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모르면 아무리 좋은 사업 구조를 가져와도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서 수익을 낼 줄 아시는 분이고 잡아나가면 사입을 하든 구매 대행을 하든 뭐 세 개 다 하든 섞든 그건 이제 여러분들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고, 어느 게 좋다 싫다가 아니라 한 개를 제대로 할 줄 아셔야지 다른 것도 이제 build up 하는데 큰 문제가 안 되거든요. 자금적인 부분이나 제일 중요한 건 멘탈적인 부분이나 한 군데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야 다음 거 할 때도 좀 자존감이 있어요. 월에 본인들의 생활비나 유지비 정도는 아무리 레드오션이고 해도 충분히 뽑고도 남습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들만 꾸준히 3개월, 6개월 하는 게 해보니까 어렵잖아요. 상품만 가보면 6개월 해봐야 죽는다니까요. 지금 대량등록 위탁 판매에서 A, B, C, D, E를 가르쳐줬잖아요, 제가. C, D, E는 사실 지금 여러분 단계에서 효율적인 단계는 아니에요. 해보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이 제품으로도 테스트는 해보다. 왜냐면 언젠간 이것도 써야 되거든요. 이게 필요한 또 방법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돈이 굴러가는 은행 같은 걸 만들 건데 자체적으로. 이게 정확한 개념이거든요. 한 개를 팔아서 대박나고 브랜딩 이런 개념보다는 내 자본을 굴려줄 재료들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거기서 뽑혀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내가 뭔가 광고를 한다거나 사입을 한다거나 뭐 이런 기타 부수적인 단계로 넘어갈 때는 키워드 툴을 써서 뭔가를 판매를 진행하는 데이터를 조금 더 합리적으로 접근하는 노력을 투자해도 될 만한 단계예요. 근데 지금 팔릴지도 안 팔릴지도 모르는 이 수많은 제품의 로우 데이터를 양산하는 시점에서는 그거 모두를 적용해서 하기는 사실 어렵죠. 어려운데 연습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CDE로 대량 등록에 최적화시키기는 사실 어려워요. 거의 뭐 하루에 사실 50개도 하기 힘들걸요. 생각만큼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모든 로우 데이터들은 다 만들어 놓으세요. 지금 아니면 못 만듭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들이 터무니없지는 않잖아요. 공감되잖아요. 왜냐면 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여기서 나중에 이제 사람 모아서 뭔가 강의를 <laughs> 하실 분들 생기면 강의 한 두 번만 해보세요. 그냥 사람 대충 봐도 보입니다. 아, 저 사람은 뭐가 힘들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일단 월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 300에서 한 600 사이의 순수익 나올 때까지는 그냥 계속 양산하십시오. 나중에 되면 하라 그래도 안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1호님부터 한 2개월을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처음 시작할 때랑 현재 느끼는 감정들, 이렇게 해보면서 느낀 점들 위주로 얘기해주면 보시는데 도움되지 않을까.
진짜 필살기를 하면서 제가 포기 안 하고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는 게 좀 뿌듯하기는 한데 아직 아무것도 또 한 게 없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다시 또 다른 문을 또 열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절실하게 느꼈고, 어디서 그게 왔냐면 제가 저번 주는 코로나 때문에 빠졌고 그 전주에 저희가 모든 마켓의 로직을 다 파악을 다 정리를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다음날 저 혼자서 그냥 그 마켓 세트 설정한다고 엄청 세세하게는 아닌데 그냥 통으로 다 묶어가지고 한번 최적의 로직으로 세트 설정해보고 원본을 다시 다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제가 무료 배송이고 거기에 뭐 추가되고 추가되고 하는 금액들이 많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무가공으로 올렸던 것보다 금액이 좀 더 많이 비싸지긴 하더라고요. 그건 뭐 당연한 거긴 한데 그래도 최적 로직이니까 올려보자 했는데 주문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뭘까 싶어가지고 어저께 약간 멘붕이 왔었어요. 그러고 갑자기 필살기 숙제가 있었다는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제가 대표님들한테 여쭤봤거든요. 하니까 알려주시는데 제가 했던 그런 비슷한 내용인데 금액대별로 좀 세세하게 쪼개서 해보니까 그동안 제가 했던 게 좀 잘못됐다는 것도 알았어요. 아, 이러다가 진짜 망하겠다 생각했거든요. 마진을 너무 낮게 잡았던 거예요. 금액별로. 오늘 <laughs> 이게 숙제를 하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제 사모님한테 계속 이거 어떻게 하냐고 계속 물어보고 했었어요. 근데 조금 팁을 얻어가지고 사모님 쓰시는 그 파일을 좀 저만의 방식으로 변형시켜가지고 금액별로 일단은 최적 마진을 내기는 했는데 이게 솔직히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또 이게 맞다면 이제 다시 뭐 적용시키러 이제 가긴 해야 되는데 이것도 다시 하려니까 또 <laughs> 너무 복잡하고 그게 일단 저의 또 큰 고민 중 하나고, 두 번째는 제가 가공을 지금 하고 있는데 또 제 생애 첫 가공이잖아요.
답답하죠.
아무런 저에 대한 데이터가 없으니까 남들 유튜버에 있는 건 뭐 영상이나 자료는 많은데 이게 뭐 제가 잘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고민할 시간 동안에 그냥 하나라도 더 가공하자 해서 그냥 2월달 동안 저는 아예 5,000개를 가공하려고 목표를 잡았거든요. 지금 이제 한 1,000개 조금 넘게 했고 뭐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고 일단 5,000개 다 해가지고 다 때려 박아서 이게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뭔가 데이터를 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그렇게 5,000개 가공하는 걸로 혼자 목표를 잡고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민이
당연히 해야죠. 사업인데 고민은. 이현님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처음에 필살기 하기 전에는 유튜브 한 10개 채널 이것 보고 저것 보고 계속 보고 있었고, 그 동영상 강의를 이제 구매를 해서 보는 데는 참 열심히 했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저런 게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생각이 참 많아지더라고요. 계속 머리는 빠르게 할 수 있는 솔루션, 뭐 프로그램, 뭐 이런 거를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실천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다시 처음부터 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해보니까 위탁 판매가 유튜브를 보고 한 것처럼 그냥 물건을 가져와서 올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도 다 갖춰야 될 게 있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들이 수없이 많다는 걸 알았어요. 단순하게 그냥 물건 올리고 팔리면은 보내주고 이게 보이는 그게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거를 좀 알았고, 이제 여러 채널 안 보고 이제 필살기만 집중을 했습니다. 유료 솔루션도 써보고 처음에는 무료를 썼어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이것저것 해보니까 뭔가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주문도 들어오고. 근데 하다 보니까 순서가 엉망으로 뭐 앞뒤도 안 맞고 완전히 꼬여가지고 있어가지고 다시 해야 되나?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계속 가야 되나? 이런 고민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옆에 다른 같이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뭐 실적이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적이 안 나오니까 좀 한심하다는 생각도 들고 해서 큰 결심을 했어요. 원본 상품을 다 포맷시켜 버렸습니다.
큰 결심하셨네요. <laughs>
원본 상품을 다 포맷을 했고, 마켓별 세트 설정도 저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세트 설정을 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12월, 1월, 2월 한 3개월 동안 한 거 배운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기초로 해서 다시 시작을 합니다.
네.
오늘부터. 처음보다는 실수가 적을 거고 결과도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실천했을 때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고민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실행을 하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무조건 실행하고 꾸준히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뭐 3개월 뒤에 다시 하더라도 다시 하면 됩니다. 다시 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잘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정답을 얘기해 주셨네요.
셀리어스.
사모님.
처음에는 저는 살짝 단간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게 될까 안 될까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대표님께서 워낙 큰 그림을 먼저 보여주셨잖아요. 아, 될 수 있겠다. 내가 좀 노력만 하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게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꼼꼼하고 자료적인 데이터를 좀 모아가지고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는 이런 작업들을 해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마지막 저희 줌 미팅 때도 저희가 좀 느리다고 하셨잖아요. 이익도 너무 많이 잡아놓고 실제로 매출이 아직 안 나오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좀 바꿨거든요. 조금 나아지는 듯 싶더니 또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좀 좌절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단카방 다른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들어가서 봤는데 뭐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뭐 한 달 만에 뭐 주문 건수를 이렇게 인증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이렇게 지금 많이 배웠는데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진짜 이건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그때 말씀하셨던 게 이거 그만두더라도 다른 뭔가 계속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어야 된다는 게 그때 느꼈어요. 자극도 받고 거기서 정보도 얻고 그래야 되겠다는 생각 들고, 끝나고 나서도 저희들끼리 그런 모임이 돼서 다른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고 좀 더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게 돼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분들 보면.
네. 무조건 끝나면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사실 저도 뭐 큰 돈 벌지 못하고 매해 매달 매 분기마다 돈 구하러 다니느라 바쁜데 저 그래도 이 업계에서 버틴 지 8년입니다. 그러니까 버틴 경험으로 봤을 때는 제가 돌이켜보면 그 자극이 저는 제일 컸어요. 내가 이렇게 아무리 좋은 정보를 듣고 내가 혼자 동기부여하고 내가 혼자 으쌰으쌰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그룹에서 사모님 조금 하시고 사모님은 저 없을 때 많이 가르쳐 주시고 하시잖아요. 근데 사모님이 갑자기 다음 달에 이제 터지기 시작해요. 월에 막 한 3천씩 3천씩 나왔어. 순수익 300 이상 가져갔어. 예를 들면 두 분은 어떻겠어요? 바로 적겠어요. 내가 배운 내용이랑 똑같은데 저 사람은 저렇게 버는데 사람 오기가 생겨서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근데 그게 엄청난 자극이에요. 본인의 몸을 거기 집어 던지는 게 제일 자극이 셉니다. 아무리 혼자 동기부여하고 정신승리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자, 사모님.
필살기 시작하면서 제일 많이 배웠고 좋았던 거는 일단 아마 정신교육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laughs>
일단 온라인 사업 시작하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실행력이랑 마인드가 거의 9할 이상이라고 보거든요. 저희가 이때까지 분석하고 했던 건 스킬적인 거는 마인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 들거든요. 저는. 일단 이렇게 같이 모여서 하니까 내가 뭐 숙제를 하기 싫어도 같이 하니까 안 할 수도 없고 하는 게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혼자였으면 절대 이제 하지도 않았을 것들을 같이 하니까 그게 제일 좋았다고 생각하고, 무엇보다 저희가 배우는 이 업이 이 반복이 제일 힘든데 그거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반복을 좀 꾸준하게 계속 잘 해야 되는 게 가장 어렵기도 하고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거를 좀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업을 도전하면은 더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고, 그게 맞지 않는 성격이면은 아예 다른 방향으로 하는 것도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저는 마인드셋이 제일 중요하고 그거를 여기 와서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이끌어주는 사람들이랑 그런 걸 얻어갈 수 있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laughs> 마무리를 지금.
아무튼 아니고, 네.
좋습니다.